어, 저기 봐. 배 지나간다. 배 지나간다, 배 지나. 허바추보다 어, 릴리도 귀엽다. 릴리덕, 릴리덕 보여요? So cute. 와, 내가 재밌대. 대박이다. 내가 재밌는 사람이야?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대박이다. 그림. <laughs> 이거 어떻게 그렸어요? <laughs> 너무 신기해. 와, 뭐야? <laughs> 와, 퀄리티 미쳤어. 와, 대창덮밥이야? 아, 미쳤어. <laughs> 너무 잘 그린 거 아니야? 너무 맛있겠다. 와, 대창덮밥을 먹을 걸 그랬네. 그쵸? 오엑스오엑스라고 하시. 자, 아까 전에 오엑스오엑스 했을 때 X가 X였고 O가 O였잖아.
허천추제 허천추제 허천추제.
뭐, 뭐래? <gasps> 어, 뭐야, 돼지 너무 귀여워. 돼지 너무 귀여워. 와, 그림 천재. 돼지 퀄리티 왜 그래? 뭐야, 왜 이렇게 금손들만 있어? 와, 왜 내가 저기 있음이래? <laughs> 아, 여기 계십니까? 에, 그렇습니까?